내려놔요 제발 내려놔요 제발 그
우측 봐요. 이런 거 들어가는 건 아무것도 아니죠, 이제 지금. 들어가지 말고 그냥 아무것도 아니죠? 자, 지금 들락날락 들락날락 했던 게 이제 이런, 이런 게 생기는 거예요. 좁아도 길이 다 보이게 된다. 들어갑니다. 들어가, 들어가 봐요, 한번. 끊어요. 그렇지. 그렇지. 브레이크. 지금 한 것만 하면, 어, 요런 끼어들기만 할 수 있으면 어디든 전혀, 아, 뭐 아무데나 다 갈 수 있는 거야. 끼어들기 좀 자신감 가졌나요? 네?
아니, 좀, 아직 좀 무서운데.
자, 뭐 이게 무섭긴 하죠.
<laughs>
어, 그치? 근데 요령은 터득했죠?
공, 예,
아, 이거구나라는 건 알았죠?
공강,
네. 그 차폭, 그래서 저기 차 볼대를 하나 반드시 대라.
예,
지금 했던 걸 혼자서 한 번만 딱 하면 이제 그 다음부터 한두 번 해서 자신감이 딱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할 때는 조금 넓은 데로 하겠죠. 넓은 데부터 천천히 접근해서 가는 거예요. 저 앞에 가서 해봐요. 저기 복잡한 데 있어요. 저 위에 저 좌측에서 나오는 차 있고 여기서 들어가는 차 있고 막 이러니까 너무 사이드미러를 오래 보면 앞차를 부딪히게 됩니다. 자, 알아서 좌측 들어가십시오. 바로 들어가세요. 여기 들어갈 수 있습니다. 통과됐죠? 가야지. 응. 그렇지. 계속 밀고 나가요. 들어올 들어가면 안 됩니다. 브레이크. 엑셀. 자, 세 번째 끝까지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제가 이걸 주의하는 거야. 그렇죠? 네. 자, 그대로 가. 자, 네 번째까지는 제가 한 번도 못 겪었던 것 같아. 세 번째는 무조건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내가 이만큼을 들어와도 양보한다, 안 한다?
안 하,
안 한다. 그러니까 저런 차를 주의해야 돼. 그리고 쟤는 뭐야? 또 받으려면 받아. 이러고 들어올 수 있는. 받으면 우리 손해야, 이거. 네? 이기고 지고 떠나서 얘 지금 이거, 이거 얼마야, 이거? <laughs> 그죠? 저 앞에 들어가서 들어가시죠. 들어가요?
저, 쟤는, 쟤는
네. 저 완전히 무법자네. 그죠?
이게 이 표시 있어요. 차도 사라지나요?
아, 없어지니까 들어가라 이런 얘기인데, 여기는 이제 바로 저쪽에 연결된 데가 있어가지고요.
아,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자, 앞에 잘 보이죠? 살짝 나가다가 아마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자, 이것도 뭐야? 그냥 붙는다. 아니면 끝까지 가면 돼요. 길 나와, 얘는. 자, 더 가서 앞차 봐봐요. 어떻게 가나. 맨 끝에까지 가면 지그재그로 더 갑니다. 앞으로 더 가세요. 확인. 요 자리가 우리 자리인가요? 앞에 보고 좌측으로 스톱.
너무 많이 나갔어요.
자, 더 밟습니다. 더 밟아요. 자, 좌측 동작대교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여기는 와봤던 것
직접 운전하고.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아, 아. 아이고, 너무 좌측이야, 이거. 뭐 넓게 돌리는 그 심리. 브레이크. 그냥 갑니다. 그냥 돌아요. 더 들어와야 돼. X. 잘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아는 길이 나왔죠? 예?
아닌 것 같은데.
아직, 아, 그래요?
<laughs> 여기 맞나?
어, 사고는 어디서 난다?
맞아. 아,
집 다 와서 사고 나는 거야, 항상. 사고 나는 거 보면 들어갑니다. 초보들의 유형들이 한 구십 퍼센트가 내가 아는 길, 다 왔다. 왜 그럴까요? 방심하거든, 다 와서. 예? 주차할 때 브레이크. 정작 어려운 길들은 잘 오고 나서요, 집 다 와서 사고 나는 거야. 그대로 갔습니다. 브레이크. 자, 핸들 시동을 끄는 순간까지 절대 방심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브레이크 놓고. 자, 요로 들어. 하나. 확인. 가면서, 가면서 계속 가요. 틀어봐야 돼. 자, 들어가요. 확인. 속도가 앞에가 뻥 뚫려 있잖아. 계속 뚫려야지, 우리가.
어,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만 의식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앞에는 안 보고. 자, 더 가요. 우측 하나 들어갈 거예요. 확인. 자, 앞에 끊는다. 똑바로, 똑바로, 똑바로. 브레이크. 가만히.
아, 저는 여기로 갔었어요.
아, 이쪽으로.
예.
이쪽으로 해서 어떻게, 어떻게 가지? 아, 요렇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돌 거잖아요. 근데 얘, 얘 저는 여기로 돌아갔어요.
예. 아, 그랬었구나. 예. 우리 어렵게 갑시다. 이렇게 해서 그냥 목적골 안으로.
지금요.
예. 아니, 그냥 이렇게 직진.
아, 이게, 아, 여기 아닌가?
이렇게.
여기 아니었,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저 앞에 있어.
아, 예, 저기, 저기 골목으로 들어갔어요.
그쵸. 예, 저희 이제 우측 나가야 돼요. 더 가요. 앞에 멀리 봐봐요. 어디에 차가 서 있는지. 자, 요거 사람들 때문에 빨리 건너가줘야지, 일단. 통과. 자, 정신 바짝 차리세요. 방심하면 절대 안 된다. 더 가야지, 더 가야지. 좀 더 앞으로.
여기 골목 온 거야, 가요?
네, 네. 일방통행 서행 들어갑니다.
여기로?
일방통행 서행 들어갑니다. 앞차들 가는 거죠. 자, 이제 핸들을 많이 틀어야 되는군요. 브레이크, 왼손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왼손.
음, 왼손.
그렇지. 이럴 때 써먹는 거예요. 더 틀어야지. 기다려, 핸들. 통과. 자, 오토바이 넘어질 수 있다. 통과. 위로, 이쪽으로. 아직 손이 익숙지 않죠, 그죠?
네.
네.
꺾, 꺾어서 하는 게 몰라요.
근데 나중에 나도 모르게 손이 쓱 들어가. 이제 네, 저절로 직진합니다. 나중, 나, 나중에 나도 모르게 손이 쓱 들어가요. 요즘에 민식이법 아시죠?
예.
네. 하여튼 특히 이제 이런 스쿨존. 어, 그래서 이제 그걸 떠나서 초보 때는 반드시 운전자 보험을 들어야 돼.
음.
알았죠? 그거 일반 보험 말고 운전자 보험 뭔지 아시죠?
네.
네. 반드시 들어야 됩니다. 그거. 자, 오른손 안으로 이렇게 트는 거죠.
응? 좌회전이요?
네네.
아, 여기구나.
그러니까 정신없어. <laughs> 네, 통과.
아,
자, 좌측 차 하나 보시고 더 와야죠, 더 와야죠. 우리가 먼저 가는 겁니다. 빨리 가야지, 버스 오기 전에. 먼저 출발.
응?
자, 이런 판단들이 이제 빨리빨리 안 되니까 둘 다 헷갈리는 거야. 통과. 자, 통과합니다. 더 가세요.
가요?
통과. 네. 그렇지. 쟤는 왜 안 나왔을까요, 지금? 우리가 나오는 거 당연히 나온다고 생각했는데 안 나온 거야, 얘가.
어,
알았죠? 좌측으로 나갔어요.
제가 여기서 사고
이렇게 오다가 <laughs> 아,
트럭이 차선 넘어서 주차돼 있었었는데 그게 공간이 될 줄 알고 갔다가 긁어버렸어요.
아, 그랬군요. 네. 이런 경우가 참 사고 나는 게 참 그런 옷이야.
아,
자, 천천히 합니다. 방심하지 않습니다. 자, 차들 문 열 수 있다는 생각을 늘 하고 있죠.
오른쪽으로 돌 때가 있고
음, 그렇죠. 통과.
반대.
근데 이제 그것도 잠깐이 나중에 한 손으로 하게 되죠.
형들은 계속 이거 쓰라 그러죠.
형들이 그거 쓰래요?
네.
그러니까 그거 이제 초보 때는 안 된다 그러잖아, 내가.
그래야 편하다. 그래야 편하다.
그렇지.
나는 <laughs> 뭐 남편 안 돼.
근데 지금 우리가 얼만큼 핸들을 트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거 제가 안 된다 그러는 거예요.
여기, 여기 꺾어야 돼.
네. 자, 좀 더 가서 깜빡이 켜줘야지. 자, 사이드 미러가 요 모서리 오면 다 트는 거예요. 그때 모서리 좀 왔다 생각할 때 다 틉니다. 들어요. 아이고, 차들 엄청 많네. 자, 브레이크 스톱. 그래. 아니, 뭐야. 틀어 핸들. 스톱, 스톱. 통과. 빨리빨리 동작을 취해줘야 사람들이. 그죠? 네, 이거 앞으로 얼마나 위험한 거야. 그죠?
음, 보세요.
차들